제목은 짐을 벗는 즐거움입니다. 짐을 벗는 즐거움. 우리가 어떤 짐을 지거나 지게를 지거나 이렇게 바랑에 막 수십 킬로씩 놓고 어디를 다니면 힘들겠죠. 그것을 벗었을 때의 그 즐거움은 참 대단하다고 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목이 짐을 벗는 즐거움입니다. 마음이, 마음이 탐욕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중생들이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는 짐은 마음의 짐이죠. 마음. 행복하고 싶은데 스님 저 행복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냥 행복하세요. 행복하면 돼요. 행복은 누가 주는 게 아니에요. 돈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행복하시면 됩니다. 괴로워하는 거는 본인이 괴로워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부처님도 그것을 바꿔줄 수는 없어요. 본인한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일체가 유심조입니다. 중생들이 마음의 짐을, 에, 탐욕을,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무거운 마음의 짐을 지게 된다. 탐욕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한, 못하는 한 무거운 마음의 짐을 멈출 수가 없다 하고 못을 박습니다. 여기서 짐을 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마음의 병이요. 누가 짐을 지워준 것도 아니잖아요. 강제로 이렇게 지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본인이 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보이지도 않고 무게도 없는 마음의 짐을 왜 지고 있을까요? 네. 짐을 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병이요. 짐을 벗어버리는 것은 최상의 즐거움이니 무거운 짐을 버릴지언정 새로운 짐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증일아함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라도 손 모으고 큰 소리로 관세음보살 한번 세 번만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안 들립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네, 아멘입니다. 이렇게 어, 마음의 짐을 벗는 거는 부처님께서도 또 하나님께서도 성모 마리아께서도 말씀을 아마 이 딱지가 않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왜 그걸 벗지를 못할까요? 딱 한 가지, 욕심 때문에. 평생을 평생을 이 몸속에다가 음식을 집어넣고도 또 식탐을 내잖아요, 우리가. 이것이 욕심이에요, 욕심. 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할 때 숟가락을 딱 놔야 되거든요. 그 한 숟가락, 두 숟가락이 살찌는 원인인자가 됩니다. 네. 적당할 때 딱 숟가락을 놓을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대인이고 성인이에요. 크게 뭐 엄청난 게 아닙니다. 네. 이게 인류 도박사, 예를 들어서 어, 도박 도신이라고 하는 도박사는요, 자기가 그날의 마지노선을 딱 정합니다. 예를 들어 도박사니까 뭐, 뭐 한 오백만 원, 그럼 오백만 원 딱 정해요. 오백만 원 들고 가서 어, 이렇게 도박을 했을 때 그걸로 이제 많이 딴다고 그러나요? 이렇게 땄을 때, 땄을 때는 내가 어, 얼마까지 따면 자리에서 일어난다는 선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딱 따면 미련 없이, 우리는 이제 거기서 막 더 끌어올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도박사는 미련 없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백만 원을 잃었을 때도 미련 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돈은 딱 자기 마지노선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십 원짜리 고스톱을 쳐도 오늘 만 원, 그럼 만 원 딱 잃으면 일어나세요. 그냥. 예, 뭐 거기서 그, 그, 저, 뭐 용돈 개평 이런 거 챙기지 말고. 왜? 도박은요, 은행이에요, 은행. 거기가 도박하는 장소가 저금해 놓은 거잖아요. 아무 때나 찾아오면 돼요. 근데 재수 없는 날 그걸 찾으려고 하면 못 찾는 거예요. 그리고 본전 생각이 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아예 본전을 찾으려고 하는 분들은 처음부터 하지 마세요. 안 하면 그냥 본전이에요. 안 하면 그냥 본전이니까 그 본전 찾으려고 집이고 뭐고 다 날려먹고 재산 탕진하지 마시고 애초에 안 하면 처음부터 본전입니다. 아시겠죠? 도박을 해서 돈을 딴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왜냐? 자, 내가 한 일억을 잃었어요. 도박을 해서 일억을 잃었는데 어쩌다가 한 천만 원 정도 따면요, 그 도박하시는 분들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천만 원에서 한 오백만 원 또 써버립니다. 같이 간 사람들하고 술 먹고 재미있게 음식 먹고 또 써버려요. 왜? 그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일억 이런 건 생각 안 해요. 그날 딴 천만 원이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그래서 도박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보다, 그냥 공기 통과하기보다 더 희망, 희망이 없는, 사행성이 있는 모든 것은 그렇습니다. 그 사행성이, 사행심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그쪽에 이득을 챙기는 거거든요. 음. 여러분들 저 정선에 가면은 그 카지노, 거기서 뭐 돈 따서 부자 됐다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분은, 어, 돈을 도박을 해서 하여튼 많이 따, 땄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식당을 차리고 도박을 딱 끊고 평생을, 평생을, 에, 이렇게 큰 무리 없이 살았던 분을 제가 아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도 아마 만 명, 십만 명이 한 분 있을까 말까? 그 유혹을 물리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만약에 스님이 술을 좋아한다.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자기의 그 본분 이상을 먹지 않고 또 술을 마셨어도 표시가 안 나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 술을 아예 입에 안 대는 스님보다 천배 만배 훌륭한 스님. 자기 관리를 할 줄 알아요. 술에게 지질 않아요. 바로 이런 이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과유불급이에요. 과한 것은 모자란만 못하다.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가장 무거운 짐이 바로 탐욕이라는 짐입니다. 탐욕의 짐은 짊어지는 만큼 병이 되고 벗어버리는 만큼 즐거움이 된다. 이래 부처님 말씀 얼마나 명쾌합니까? 탐욕의 짐은 짊어지는 만큼 병으로 가고 벗어버리는 만큼 즐거움으로 복으로 온다 이 말이에요. 길을 걷는 나그네에게 짐이 많다면 그 길은 멀고도 험난하다 그랬어요. 인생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도 짐이, 마음의 짐이 없어야 호젓하고 가벼운 여행을 즐길 수가 있다. 사는 거 중요하죠. 중요한데 죽을 때 생각해 보세요. 너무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 돈도 많고 가진 것도 많고 건물도 많고 부동산도 많고 그거 아까워서 못 죽습니다. 숨이 깔딱깔딱 붙어가지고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오십 년을 부귀영화하고 사는 사람이 죽을 때 오 분의 고통은 그거에 정말 수천 배에 달할 정도로 극심한 고통이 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죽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 공부를 해야 돼요. 지금 하고 있는 공부들이 바로 그런 공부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대학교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런 공부하시면 안 돼요. 부처님은 입시 브로커가 아니에요. 부처님이 돈 받고 합격이나 시켜주는 그런 무슨 저 야바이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절대 아닙니다. 그 돈은 스님들이 필요해요. 절 운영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신도들 선물 줘야 되고 스님들이 필요한 거니까 그런 허무맹랑한 생각으로 시주나 보시나 헌금하시면 안 됩니다. 목사님들 스님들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복을 지을 수 있는 밭을 제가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열매 씨앗을 심는 건 여러분들이 뭐 천 원어치 심든 만 원어치 심든 그건 자유자재지만 그렇다고 많이 냈다고 해서 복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아무런 마음의 문제가 없이 기꺼운 마음으로 보시를 하는 건 백 원도 큰 보시지만 이걸 어떤 바라는 마음이나 내가 했다는 생각을 일으켜서 하는 보시는 백억을 내도 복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잘 아시겠죠? 네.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쓰잘데기 없는 짐을 늘려, 늘리려고 애쓰면서 사는 것이 우리 모습이거든요. 모습. 제가 자주 쓰는 말 있잖아요. 그죠? 어, 우리 그 큰 스님들이 말씀 많이 하시죠. 제가 종범 스님의 그 법문을 자주 듣거든요. 잠잘 때도 틀어놓기도 하고. 종범 스님 법문 중에서 그런 대목이 있어요. 사람이 돈을 버는데 돈 벌다 돈 벌다 돈 벌다가 돈 벌다가 돈 벌다 죽어버린다고 그래요. 네, 정말 와닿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어디 가서 폼도 한번 못 잡아보고, 어, 좋은 옷도 못 입어보고, 있는 옷도 좋은 건 안, 저도 좋은 옷 못 입거든요. 불편해요. <laughs> 불편해서 떨어진 옷 그냥 막 꼬매 입고 안 불어 입고 아무 데서나 이렇게 좀 뒹굴 수 있고 청소할 수 있고 이런 옷을 좋아하거든요. 옛날에는 제가 젊었을 때 신도님들이 옷도 많이 해주던데 나이를 먹으니까 옷 한 벌도 안 해주더라고요. 요즘은요. 진짜. 아니면 제가 새 옷을 안 입는 거를 눈치들을 채셨나 봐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어, 가진 것을 다 써보지도 못하고 죽을 건데 그걸 그냥 너 더 가지려고. 그러니까 죽을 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네. 그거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백억 천억이 있어도 그거 내 돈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누구 돈이에요? 누구한테 갈지 몰라요. 도둑한테 갈지, 뭐 강도한테 갈지, 꽃뱀한테 갈지, 제비족한테 갈지 그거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건 내 거 아니고 빨리 쓰세요. 쓴 돈은 내 거예요. 내가 썼으니까. 네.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마음의 짐을 늘리려고 애쓰는 것이 우리 모습인데, 가진 것이 많으면 부유하고 행복하고 에, 자랑스럽긴 하겠지만 가진 짐이 없을수록 부족하고 가난하며 부끄럽다고 여기게 되지만, 그러나 참된 공덕은 짐이 없어, 마음에 짐이 없어서 가벼운 삶에 있다. 가벼. 가진 게 많지 않으면 먹는 것도 많지 않을 것이고, 또 술도 많이 안 먹을 것이고, 밤도 많이 안 샐 것이고, 건강에 너무 좋습니다. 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모든 병이 거의 없어진다고 그래요. 실제, 실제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 인류가 하루에 한 끼 먹었었어요. 처음에는 먹을 게 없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조금 일이 많이 생기면서 두 끼를 먹게 됐죠. 근데 이 산업사회로 넘어오면서 힘이 들잖아요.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 두 끼 먹던 거를 중간에 한 번 더 먹게 돼서 지금의 세 끼가 된 거예요. 세 끼.
욕이 아니고 세 끼가 된 겁니다. 그렇게 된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이 먹어서 이 몸속에 있는 병, 병원균들 그 먹여 살리느라고 많이 드셔가지고 좋을 거 없고, 저녁에 특히 먹고 나서 그 운동도 많이 안 하고 그냥 잠자리 들어버리면 그 음식들이 고스란히 대장에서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고 썩어가지고 가스가 발생을 해서 온갖 장기에 영향을 미치고, 또 방귀 끼면 방에, 방에서 자기 자는 사이에 모르지만 그 메탄가스 마셔가면서 또 잠을 자야 되고 이렇게 됩니다. 아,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인류의 모든, 인류의 모든 성인들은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뭐 했다? 인류의 모든 성인들, 대인들, 여러분들 잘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가난하기가 뭐 말도 못하게 가난했죠. 얻어먹었으니까, 얻어먹었으니까. 가난해서 마음에 어떤 몸에 짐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삶이라고 하는 이 여행길은 너무 가볍고 자유롭게 길을 걸을 수가 있고, 언제 어디서 어느 자리에서 죽어버려도 애타고 안타까울 일이 전혀 없어요. 예. 챙길 것도 없고, 아, 죽은 다음에 짐승이 뜯어먹든지 뭐 어디로 가서 썩든지 말든지 그건 뭔 상관이 있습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이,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우리 스승 내가 이렇게 해드렸다 못해줬다, 그게 마음의 짐이 되는 것이지, 돌아가신 분은 자, 몸뚱이 썩어서 이게, 응? 사, 사대 육신이라고 그러잖아요. 지수화풍. 그래서 굳어있는 이런 딱딱한 것들은 땅 속으로 그냥 땅, 땅에 흡수되고 땅의 기운이니까 본래에. 그 다음에 이제 수분, 물기들은, 어, 본래 물의 기운으로 가고, 그 다음에 뜨거웠던 이런 열기들, 어, 이런 것들은 뭐 불, 화의 기운으로 가고, 그 나머지 남는 거는 그냥 풍, 바람의 작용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 순리가 수십만 년 지금 이어오고 있잖아요. 수십억 년. 이 지구가, 지구라는 별이 생긴 게 한 사십억 년 정도 된다니까. 음. 그리고 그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 부동산에 가서 집을 저 사거나 찾을 때 그런 얘기 한대요. 사람이 한 번도 안 죽은 집을 구해주세요. 그런 집은 세상에 없습니다. 왜냐? 그 땅에 이게 전부 다 땅덩어리, 흙이 사람이 다 죽고 뼈가루가 섞이고 뭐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게 사람 죽은 데는 뭐 무서워서 귀신 나온다고 그런다고 하는데, 세상에 귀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강철홍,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무섭게 세상을 사는 거고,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하지만 귀신이 있다 손 치더라도 귀신은 형체가 없어요. 칼을 들고 올 수도 없고 총을 들고 올 수도 없고, 나, 내 머리카락, 나는 머리카락이 없지만 내 그 옷깃 하나도 이 귀신이 만질 수가 없어요. 무서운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안타까우고 불쌍한 존재죠. 그러니까 겁내고 무서울 게 하나도 없고 가릴 것도 없고, 뭐 이래야 좋다 저래야 좋다, 뭐 방향이 어떻고, 물론 방향이 집이 남쪽 방향이 좋죠. 햇살이 드니까 양의 기운이 많으면 몸이 건강해, 그런 거예요. 네. 북쪽은 안 좋죠. 그늘이 지고 습하고 그늘지고 좋을 게 없잖아요. 바로 그런 이치지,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뭐가 맛있고 뭐가 맛없고, 요 아무리 저 백만 원짜리 음식을 먹거나 백 원짜리 음식을 먹거나 요 입에서 이렇게 씹을 때 그때뿐, 요 목구멍 넘어가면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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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데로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똥 만드는 공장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laughs> 똥 만들어서 밭에 거름 줘서 그것도 우리가 또 갖다 또 먹고 살고 이러는 거예요. 음. 법륜스님 똥 철학 보면은 왜 똥이 방에 있으면 오물이고 밭에 나가면 보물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바로 그런 이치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죠?